캠핑카 시대입니다. 이제 일과 마무리하고 직원들은 한 다섯 시 이십 분에 먼저 퇴근시켰습니다. 저는 이제 마지막 정리하고 퇴근하는데요. 저쪽에 보이시는 게 이제 플렉시볼입니다. 뭐 플렉시볼로 하면은 효율 떨어지고 안 좋다고 말을 하지만 저는 저 플렉시볼에 보강을 해서 어 칠 년이 지났지만 어느 고객님 하나 태양광 충전 안 된다고 하시는 분 아무도 없고요. 그리고 저 위에 보시면 태양광이 올라가 있지만 표시가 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밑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표시가 나지 않고요. 제 키가 일 미터 칠십팔인데요. 이렇게 봤을 때도 그래 표시가 나지 않고 이렇게 최대한 들었을 때 아, 위에 뭐가 올라가 있구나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제 스타렉스를 많이 하고 있는데 스타리아, 스타리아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제 스타리아 요거 끝나면 이제 카운티 작업 들어갑니다. 카운티 작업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캠핑 제국의 카운티 영상을 찍었지만 지금 일이 너무 많이 밀려 있어 가지고 영상이 올라가더라도 어차피 계약을 못 받을 것 같아서 십이월 말로 카운티 올려돌라 그랬고요. 그리고 이제 요렇게 이제 렉스턴 칸 지금 이제 타공 끝났고 오늘 이렇게 작업 진행 계속 하고 있고요. 바깥에 있는 저 노란색 카운티입니다. 저 차량은 내일 이제 도색 들어가고요. 저 차량 도색 들어감으로 이제 뭐 한 십이월 달, 일월 달 되면 이제 보습, 완성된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스타리아, 스타렉스 요런 차종이 다 끝나면 이제 카운티가 또 시작이 됩니다. 카운티 시작되고 다양한 차량을 저희는 만들고 있고요. 뭐 카니발부터 해서 사십오 인승까지, 그 다음에 일 톤 확장형부터 이백 호 확장형까지 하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캠핑카 시대는 칠 년 된 업체고요. 오 년이 지나도 저희가 이제 기계적인 문제는 저희가 바로 바꿔드립니다. 그리고 전품목 오 년 무상 에이에스라고 저희가 장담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지금까지 캠핑카 제작을 그렇게 해왔고요. 앞으로도 그렇게 진행할 겁니다. 그런 후기들을, 고객님 후기들을 보시려 그러면 유튜브에서는 볼 수 없지만 캠핑카 시대 네이버 밴드 들어오시면 고객님들 캠핑하는 모습이나 여행하는 모습 다 볼 수가 있고요. 어떤 분들이 이렇게 댓글을 달더라고요. 뭐 사십오 인승 아니면 뭐 카운티 주차할 데 있냐고.
저는 카라반 칠백일 사십오 인승 버스 캠핑카로 삼 년을 캠핑 다녔지만 전국 어디든 다 캠핑할 수 있는 곳 노지 다 있습니다. 그런 거 모르시는 분들은 저한테 전화 주세요. 몇 개 포인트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캠핑카 시대는 캠핑카를 타보고 캠핑카를 만들고 있고 무턱대고 캠핑카를 만들고 있지 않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백 호 캠핑카도 광고를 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일 년 동안 캠핑카를 타보고 문제점이 다 확인되면 일 년 지난 다음부터 이제 광고를 하지 우리가 뭐 연구개발해서 바로 올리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연구개발해서 바로 올리면 그 누군가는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고객님이 테스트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캠핑카 시대는 내가 먼저 확인해보고 내가 테스트를 해보고 문제 없을 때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즐거운 저녁 되시, 시간 되시고요. 저는 이제 마무리하고 일과 마치겠습니다. 이상 캠핑카 시대였습니다.